행복한 노후를 믿었습니다. 하지만 기억이 지워지고 행복이 사라졌을 때 혼자가 되었습니다. 고장난 에어컨과 밀린 공과금. 박행복 어르신은 곧 임대아파트의 계약이 만료됩니다. 이희망 어르신은 심한 기침으로 인한 폐렴 검사와 치료, 병원비 수납을 위해서 보호자가 필요합니다. 최기쁨 어르신은 행정복지센터에서 주민등록 등본을 발급받고 재난지원금을 신청하는 데 도움이 필요합니다. 치매 공공후견사업. 치매 공공후견사업은 의사결정 능력 부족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치매 어르신을 후견인의 도움을 통해서 인간으로서의 존엄성을 보장하고 삶의 질을 높이기 위한 제도입니다. 박행복 어르신은 후견인 권나눔님의 도움으로 에어컨도 고치고 공과금도 납부하고 재계약을 통해서 집 걱정도 덜게 되었습니다. 오랫동안 연락이 끊겼던 형님과 영상통화로 이야기를 나누며 박행복 어르신은 환하게 웃으셨습니다. 후견인 김드림님의 도움으로 이희망 어르신은 폐렴 검사와 치료도 잘 받으시고 다음 진료도 예약할 수 있었습니다. 환하게 웃으며 손을 잡아주시는 어르신의 따스한 체온에 김드림님은 보람을 느낍니다. 후견인 강채옥님과 최기쁨 어르신은 행정복지센터를 함께 방문해서 재난지원금을 신청하고 지팡이도 대여받았습니다. 강채옥님의 기타 연주와 노래에 어르신의 웃음이 끊이질 않습니다. 기억이 지워지고 행복이 사라졌을 때 우리의 이름을 불러주세요. 때로는 친구처럼, 때로는 가족처럼 당신에게 다가가 꽃이 되겠습니다.
그대가 있어서 행복합니다. 독거 치매 어르신의 인권 향상을 위해 경기도가 함께하겠습니다.